안녕하세요. 여기는 또 경기도 파주시 문발동 예, 오백팔십사 다시 십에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집 바로 앞에는 이렇게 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 예, 이 집이 대문 입구로 이렇게 들어가는 쪽은 동향인 것 같고요. 저 거실하고 베란다 쪽, 그쪽은 예, 또 남향입니다. 이쪽으로 보이는 이게 동향입니다. 예, 여기가요, 어, 토지 면적이 백삼십팔 점 육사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백이십오 점 육이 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집들이 이렇게 잘 지어져 있는데, 이게 아직 택지 조성을 분양을 받았다가 이렇게 지금 아직 안 지어져 있는 곳도 있고, 저렇게 또 지금 잘 지어져 있는 곳도 있고 그러네요. 네. 이건 측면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생겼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대문 이쪽으로 보이는 여기는요 동향인데, 이렇게 돌아가면 또 거실하고 이런 데는 남향입니다. 예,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신도시니까. 교하 신도시, 지금은 운정 신도시라고 하고요. 네. 주차장은 이렇게 차를 두 대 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차가 이렇게 두 대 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기가 일 층이요. 사십칠 점 이칠 평입니다. 꽤 크죠? 네, 사용 승인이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입니다. 그 이 층이요 오십 점 팔이 평입니다. 큽니다, 굉장히. 예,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발코니 삼 점 삼삼 평, 발코니 사 점 오사 평, 창고 팔 점 공이 평, 창고가 오 점 구 평, 발코니가 오 점 칠오 평에서 예, 이게 전부 다 매각 포함입니다. 예, 마당은 이렇게 대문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차 두 대, 두 대 댈 수 있는 차고지고요. 예, 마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디딤석을 딛고 예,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잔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벤치가 있고 물놀이 기구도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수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건 옆집 땅이에요. 여기 아직, 아직 단독주택을 짓지 않고 택지만 조성되어 있는 분양받은 땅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저쪽 방향이 예, 베란다하고 어, 또 발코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다 이게 넓, 넓게 조성이 되어 있는 저쪽이요, 남향입니다. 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쪽 방향이 남향입니다. 예. 예. 외장이 돌이라서 집이 멋있네요. 네, 여기도 이렇게 지금 단독주택 부지인데 아직 집이 안 들어서고 택지가 아직 조성이 다 안 된 것 같아요. 분양들이 안 된 것 같다고 하네요. 여기는 아파트 부지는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 네. 저기 보이는 저 산 있죠. 들어오는 입구에 또 아주대병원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꽤 넓죠, 이렇게. 네, 여기가요, 경기도 파주시 문발동 소재 문발초등학교 남서쪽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 다가구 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 근데 자유로에서 타고 들어오기가 굉장히 가까웠습니다. 여기가. 옛날에는 교하 여기가 신도시였는데 지금은 운정 신도시가 예, 더 이쪽보다는 가격이 더 나갑니다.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요, 등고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본건 동쪽으로 노폭 팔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여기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블록 구조 및 일반 철골 구조 기타 지붕이고요. 그리고 외벽이 보강, 블랙 위 드라이 피터 및 석재 붙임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외장이 석재가 되어 있죠. 이 동네가 이런 예, 현무암이라고 하나요? 이런 석재가 되, 되어 있는 집이 꽤 있네요. 그리고 위생 및 급배수 설비, 시스템 에어컨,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시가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은 동향이고 저쪽은 창이 많은 저쪽은 남향입니다.
어, 근데 임차인이 있다고 등록돼 있긴 한데 현재 소유자가 거주 중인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네, 대문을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도 베란다처럼 이런 게 있고요. 여기 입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건물이 웅장하게 멋있네요. 네, 이 집이요. 일 층이요. 방 두 개, 욕실, 주방, 거실, 그리고 발코니, 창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고가 많습니다. 앞뒤로 다. 예. 네, 이 층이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발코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이 더 넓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축대를 쌓아 놓고 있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의 땅입니다. 이제 뒤, 이쪽 측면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집이. 네, 요거는 이제 이 옆집 땅이고요. 뒤에 뒤쪽 부분 측면을 찍은 겁니다. 이렇게 창고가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창고, 발코니 뭐 이런 게 많은 집이네요. 이 집은. 예, 뒤쪽은 이렇게 단독주택 부지가 있는데 뒤쪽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나중에 도로 만들 것 같아요. 이게 단독주택 부지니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 바깥으로 나가면 동쪽으로 동향으로 도로가 있고요. 이거는 측면이고 뒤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뒤에 이쪽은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초등학교들도 있고, 이건 나중에 도로가 되겠죠. 여기에 단독주택 부지를 지금 바리게이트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 집은 여기 있고 뒤쪽은 이렇습니다.
네, 여기가 이렇게 넓은데 여기는 택지 조성을 해놓기는 했지만 넓습니다. 아파트 부지는 아닙니다. 단독주택 부지입니다, 여기는. 예, 저기가 일산 자유로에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여서 예, 우회전을 탁 들면 바로 이 동네입니다. 교통은 굉장히 좋고요. 여기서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데가 운정신도시 아닙니까? 그게 내년에 개통이라고 하는데 동네 주민한테는 물어보니까 아직 딱 내년 언제 이렇게 확정적이지는 않다고 하네요. 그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갑니다. 지티엑스 들어오는 운정신도시 여기요. 그리고 여기가 아주대병원이 심학산에 옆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병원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운정신도시 쪽에 병원이 많은데 그쪽으로 가는 것보다 여기도 뭐 아주대 병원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예, 여기도 좋아지겠네요. 여기는 땅들이 옛날에 아파트 지었기 때문에 이쪽 땅들은 다 널찍널찍합니다. 네, 이제 동네 한 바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바로 앞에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집 바로 앞에 네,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동네 한 바퀴를 해보겠습니다. 집들이 어떤 집들이 있을까요? 아, 다세대 빌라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분양은 받아놓고 집을 안 지어놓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농사 텃밭으로 쓰시는 분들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집들이 다 이렇게 멋있습니다. 처음에는 얼마 없었는데 이렇게 지금들 새 집들을 이렇게 많이 지어서 왔다고 하네요. 아이고, 집들이 정말 멋있습니다. 네, 여기 집들이 새로 진 집들이 이제 새로 진 집들이 많기 때문에 동네가 다 깨끗합니다.
집들이 다 깨끗 깨끗합니다. 참 조용하네, 좋네요. 서울에서 별로 멀지도 않고. 네, 여기가 일산 신도시보다 나가는 접근성이고 들어오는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여기 지금 음, 택지 조성해 놓은 곳도 분양만 받아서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다 깨끗하게 지어서 들어오신 분도 있는데, 동네 주민의 얘기로는 한 백삼십 평 정도 되면 한 십오억 정도 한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집들이 다 멋있습니다. 근데 새 집들이 많아요. 오래된 집들이 아니고. 보세요. 집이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단독주택 부지들이요, 전부 다 토지거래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단독주택 거래는 요거 한 건입니다. 지금 현재 경매에 나온 거 이천십육 년에 팔억 오천에 거래된 사례가 있네요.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다 보면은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가 있고요. 요렇게 해서 이리 들어오면 이 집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공원이 있었고 어린이 공원이 있었고요. 여기는 택지 지금 현재 단독주택 부지로 이렇게 조성이 되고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고, 아직 집은 짓지 않고 이렇게 허허벌판이더라고요. 그리고 각 공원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유로를 타고요. 문발 아이씨로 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 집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출입이 굉장히 좋습니다. 서울 왔다 갔다 하기에. 그리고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파주점이 여기 있고요. 가다 보면 파주 출판단지 있습니다. 여기 심학산이 있는데 여기 집에서 가깝습니다. 여기서 뭐 아주병원, 대학병원이 생긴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지티엑스가 한 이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가면, 예, 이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티엑스 A 노선 운정역이고요. 이 전부 다, 예, 운정 신도시입니다. 전체 다. 예, 이쪽은 일산이고요. 네, 이렇게 서울 강변북로를 타고 난지도를 지나고 자유로 이삼포 해서 이렇게 가는 물건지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시는 여기 있고요. 일산입니다. 이렇게 전부 일산, 서구, 동구 그렇습니다. 뒤쪽으로는 파주이고요.